이번 책, 읽, 책 읽기는 돈 되는 부동산 정보를 찾아라입니다. 예, 돈 되는 부동산 정보를 찾아라. 머리말을 한번 보겠습니다. 부동산 정보는 돈이다. 하루에도 수많은 정보가 생겼다가 사라지는 현대사회에서 돈 되는 부동산 정보를 찾기란 쉽지 않다. 난무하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가지고 있는 부동산 정보를 찾고 검증하고 투자하는 습관을 키우는 것이 돈을 버는 방법이다. 부동산이 가진 특수성으로 인해 정보는 제한적이고 검증되는데도 한계가 있다. 같은 상품이라도 지역별로 가격이 다르고 같은 지역이라도 입지에 따라 가치가 다른 것이 부동산이다. 뿐만 아니, 아니라 같은 단지 아파트라도 층과 향에, 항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진다. 상품별, 입지별, 층과 향에 따라 다, 가치가 달라지는 부동산에 대한 정보를 정확히 분석하고 검증하는 일은 쉽지 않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는 어렵다. 부동산 정보는 남보다 먼저 찾고 검증하고 투자하는 것이 도, 돈이 돈 버는 방법이다. 남보다 먼저 얻은 부동산 정보는 가치가 있는지 꼼꼼히 분석하고 검증해야 한다. 검증을 통해 가치가 있다고 판단되면 빨리 투자해야 된다. 부동산 정보는 수집하고 분석하는 검증을 거쳐 활용 및 투자를 해야 한다. 부동산은 정보의 수집, 검증, 투자라는 삼 단계를 거치면서 결과가 발생한다. 돈 되는 부동산 정보를 얻기 어렵거나 얻은 정보에 대한 검증이 어려우면 전문가를 활용해야 한다. 능력 있는 전문가를 활용하는 것도 정보가 필요하다. 부동산 분야는 중개, 개발, 경매, 금융, 세법, 법률, 분양, 토지 등 광범위하기 때문에 그 분야에서 정, 정통한 전문가를 찾아야 한다. 같은 전문가라도 이론 전문가보다 실무 전문가가 더 좋다. 주의해야 할 점은 전문가라도 서로 의견이 다르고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전문가에게 얻은 정보는 본인이 검증하고 활용해야 한다. 즉 전문가의 정보와 의견도 반드시 검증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벌을 따라다니면 꽃밭에서 놀 수 있다는 말이 있듯이 부자가 되려면 부자를 따라다녀야 한다. 부자들도 부자가 된 과정은 투자 대상이 다르다. 자신의 롤모델이 되는 부자에 대한 정보를 얻고 벤치마킹하여 부자가 되는 습관을 키우는 것이 좋다. 이 책은 돈 되는 부동산 정보를 찾는 방법과 활용 방법 및 활용 사례를 중심으로 총 칠 장으로 구성되어 있다. 일 장 부동산 정보 도, 정보가 돈이 있다. 에서 좋은 정보는 돈이 된다. 정보를 검증하고 빨리 활용하라. 정보화 시대에서 내, 내 품을 팔아라. 정보 취득에 주의하라. 부동산 정보는 반드시 검증하라. 분양 광고는 꼼꼼히 하, 확인하라. 돈 되는 정보를 찾아, 찾아라. 갭 투자 정확히 알자. 전문가를 활용하여 정보를 얻-, 얻어라 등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 장 누구나 관심이 있는 경매 정보에서는 재개발, 재건축 정보는 돈이다. 낙찰 물건은 수익률을 극대화하라. 상가 경매는 전문성을 키워라. 키워라. 토지 경매의 매력. 경매 넘어간 전세보증금 지키는 법. 경매는 권리분석이 기본이다. 새롭게 조명받는 엔피엘 등으로 구성하였다. 삼 장 상품별 정보를 알자에서는 아파트만큼 안전한 상품은 없다. 빌라도 좋은 재테크 상품이다. 일 인 가구 시대에는 오피스텔이 안성맞춤이다. 다기능 상품, 상가주택, 미래형주택, 타운하우스, 토지 정보는 기본이다. 상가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라. 킨센 있는 지하상가에 투자하라. 분양형, 분양형 호텔 제대로 알자 등으로 구성하였다. 사 장 임대사업 정보에 관심을 가져라 에서는 임대사업의 꿈꿔라. 단독주택을 리모델링하라. 집주인 임대주택 사, 사업자란 사회임, 사회임대주택이란 행복주택 입주 자격을 알자. 돈되는 뉴스, 뉴스데이 정보를 찾아라. 원룸 피해를 예방하라. 준공, 준공임, 준공공임대주택으로 혜택을 받자. 꼭 알아야 하는 임대주택 사업 세금 정보 등으로 구성하였다. 오 장 내 집 마련과 전월세 정보에서 재테크는 내 집 마련부터 시작하라에서 전월세 정보도 분석하라. 월, 전월세 전환율이란 전월세, 전월세 상한제와 계약갱신청구권제, 깡통전세와 역전세난 일어날 것인가, 전세제도 없어질 것인가, 세금정보가 돈이다, 금융정보는 수익률을 극대화한다 등으로 구성하였다. 육 장 행정정보로 보석, 보석을 찾아라에서는 주택보급률을 믿어도 되나, 주거수준의 국제비교, 이천십오 년 인구주택 총조사에 나타난 정보, 중앙행정기관 정보 활용법을 알자, 부동산 포털에서 정보를 찾아라, 동명, 역명을 바꾸면 가격이 오를까 등으로 구성하였다. 칠 장 정책정보와 시장정보를 분석하라에서 이천십칠 년 주, 주거지원계획, 주거복지 시대의 부동산 정책을 읽어라. 은퇴자들은 노후 대비책을 찾아라. 신도시 정보가 돈이다. 최신 부동산 정보를 눈여겨봐라. 십일 점 삼 부동, 부동산 대책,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 향후 부동산 시장 전망 등으로 구성하였다. 부동산 투자만큼 어렵고 리스크가 큰 것은 없다. 큰 리스크를 극복하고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좋은 정보를 찾고 검증하고 투자해야 한다. 남들이 갖지 않은 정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남들이 갖지 않은 무기를 가진 것이다. 정보라는 무기는 없다면 무기를 찾아야 한다. 정보가 돈이 되는 정보화 사회에서 정보를, 정보는 무기이며 생존수단이다. 정보가 없다면 정보를 찾고 꼼꼼히 분석하, 하, 분석을 통해 검증하고 정보를 활용해서 투자하는 습관과 능력을 키워야 한다. 이 책을 통해 가치 있는 정보를 찾고 검증하고 투자해서 재테크에서 성공하기 바란다. 네, 그러면 이 목차에서는 일 장에서는 부동산 정보가 돈이다. 이 장 누구나 관심 있는 경매 정보, 삼 장 상품별 정보를 알자, 사 장 임대사업 정보에 관심을 가져라, 오 장 내 집 마련과 전월세 정보, 육 장 행정정보를, 행정정보를 보석을 찾아, 찾아라, 칠 장 정책정보와 시장정보를 분석하라.
일 장 부동산 정보가 돈이다. 읽어, 읽어보겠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정확한 정보를 얼마나 남보다 빠르게 찾아서 검증하고 활용하느냐에 따라 상, 성패가 좌우된다. 가치 있는 부동산 정보를 찾아 분석을 통해 검증하고 남보다 빠, 빨리 활용하는 것이 돈 버는 방법이다. 일. 좋은 정보는 돈이 된다. 좋은 정보와 나쁜 정보를 구별하는 방법은 현장 조사를 통해 꼼꼼히 분석하고 검증하는 방법밖에 없다. 분석하고 검증이 끝난 정보를 활용하지 않으면 버려지는 보고서에 불과하다. 가치 있는 정보를 찾아라. 중개업을 하는 지인에게 들은 정보로 오 년 만에 이억 천삼백만 원의 수익을 얻을 수 얻는, 얻은 경우이다. 이모 씨는 이천십삼 년 서울 강서구 마곡동에 건축된 지 십 년 된 이십오 평 아파트를 이억 팔천칠백만 원에 매입하고 근처에 백만 평 규모의 마곡지구가 개발되고 있었고 머지않아 오 호선 마곡역과 공항철이 마곡나루역에 개통되기 때문에 사두면 가격이 오른다는 정보를 얻었다. 세입자가 일억 팔천, 팔천만 원에 전세를 살고 있었기에 마침 전, 전세 계약이 완료되는 시점이었다. 이모 씨는 기존 세입자를 내보내고 새로운 세입자를 구해 이억 이천만 원에 전세를 놓기로 하고 자기 돈 육천칠백만 원을 투자하였다. 이천십칠 년 삼월 현재 아파트 매매시에 오억 원, 전세 시세는 삼억 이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다. 오 년 동안 매매 가격은 이억 천삼백만 원, 전세 가격은 일억 원이 상, 상승하였다. 이모 씨는 중개업을 하는 지인을 통해 마곡지구가 대규모 개발이 되고 가까운 곳에 지, 지하철이 생긴다는 정보를 얻은 것이 큰 도움이 되었다. 뿐만 아니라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나름 시장조사를 통해 검증하고 과감한 결단을 내린 것도 중, 중요했다. 시장조사를 통해 강서구는 서울, 서울의 다른 지역에 비해 아파트 가격이 저평가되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과감히 투자하였다. 잘못된 정보는 손해를 본다.
잘못된 정보로 손해를 본 경우도 있다. 오십 대 조모씨는 이천십삼 년 경기도 삼송지구 미분양 아파트를 재계약하다가 분양 전문가의 잘못된 정보로 이억 원의 손해를 보았다. 이천십삼 년 여름 미분양으로 선착순 분양을 하던 경기도 삼송지구에 있는 엣지아파트를 소개받았다. 전용 면적이 팔십오 제곱, 제곱미터가 삼 점 삼 미터당 천백만 원의 원으로 확장비용 포함 분양가가 사억 원 정도였다. 현장에 있는 견본주택을 방문, 방문하여 꼼꼼히 체크하고 인근 삼 호선과 삼송역 거리도 따져보는 등 나름 분석을 하고 가계약을 하였다. 그러나 가계약 후에 이는 전문가에게 문의해본 결과 투자 가치가 없다는 말을 듣고 가계약을 해지하고 계약금은 돌려받았다. 가계약 해지 후 이 년, 이 년이 지난 아파트가 입주, 입주가 시작되었다. 전월세 대, 대, 대란으로 서울에 거주하던 세입자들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삼송지구로 몰려오면서 전세가격이 급등하였다. 급등하기 시작하였다. 전세가격이 급등하자 매매가격도 덩달아 올라 이천십육 년 시월 한때 육억 오천만 원까지 올랐다가 조정을 받아 이천십칠 년 삼월 기준 육억 원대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다. 조정은 받았지만 분양가 대비 이억 원 정도에 오른 상태이다. 좋은 정보를 잘못 검증한 전문가 때문에 이억 원의 손해, 손해본 사례이다. 정보는 실현 가능성을 체크해야 한다. 사십 대 직장인 우모씨는 이천칠 년경 친구로부터 경기도 화성시 삼송면의 한 토지를 소개받았다. 인근에 세계적인 테마파크 유니버설 스튜디오가 들어오기 때문에 땅을 사두면 무조건 가격이 오른다는 것이었다. 나름 알아본 결과 세계적인 테마파크인 유니버설 스튜디오와 경기도가 엠오유 양해각서를 체결하였고 인근에 송산 그린시티가 대규모 개발된다는 정보도 얻었다. 뿐만 아니라 서해안 복선전철도 계획되어 있다는 정보를 얻고 확신을 가지고 토지를 매입하였다. 그러나 경기도와 체결한 엠오유 양해각서는 법적 효력이 없는 것이었고 십 년이 지난 현재까지 개발에 대한 진척을 보이지 않고 있다. 유니버설 스튜디오 개발 사업은 선거 때만 되면 단골 메뉴로 등장하는 공약이다.
그러나 공약이라도 모두 실현되는 것은 아니다. 비단 테마, 테마파크뿐만 아니라 전철 노선의 연장, 대기업 유치, 대학 이전 등의 공약이나 정보는 꼼꼼히 검증하고 투자해야 한다. 공약과 정부 정책은 반드시 실현 가능성을 검증하고 투자해야 한다. 부동산 정보는 실현 가능성이 생명이다. 부동산 정보를 접했을 때 그 정보를 분석하고 검증하는 자세가 중요하다. 현장에 직접, 직접 가보고 판단하고 인근 부동산을 바, 방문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해당 부동, 정부, 정부 부서와 자치단체의 등에 문의해 보는 것도 좋다. 부동산 정보는 꼼꼼히 따져서 검증된, 검증하는 것이 기본인데 귀찮다고 게을리했다가는 돈을 손해보게 된다. 돈을 손해보지 않으려면 게으름 피우지 말고 부지런히 뛰어다녀라. 이. 정보를 검증하고 빨리 활용하라. 역세권 정보는 현장에 가서 검증하라. 서울 노원구에 사는 최모씨는 여윳돈 일억 원으로 무엇을 할까 고민하다가 역세권에 위치한 오피스텔을 투자하기로 결심하였다. 역세권은 유동인구가 많은 오피스텔에 대한 임대 수요도 풍부하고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이다. 중개업소의 소개로 역세권에서 오 분 거리에 입지한 오스테, 오피스텔을 계약하였다. 그러나 계약 후 현장을 확인해보니 역세권에서 오 분 거리라고 하던 오피스텔이 도보로 십 분 이상 떨어져 있었다. 역세권이라고 강조했지만 현장을 확인해보니 광고 내용과 달랐던 것이다. 분양률이 높아, 높이기 위해 역세권에 대한 과장 광고가 많다는 점을 뒤늦게 깨달았다. 투자자는 분양회사의 광고만 믿지 말고 현장에 가서 직접 걸어보고 꼼꼼히 따져볼 필요가 있다. 역세권에 대한 기준이 명확치 않기 때문에 광고 내용을 정확히 따져보는 것이 투자자의 몫이다. 한편 부동산은 일, 부동산 일일사와 같은 지역의 역세권 아파트라도 지하철역과 거리가 가까울수록 가격이 비싸다고 밝혔다. 지하철 사 호선 길음역에서 삼백 미터 떨어져 있는 전용 면적이 팔십사 제곱미터인 A아파트는 오억 사천만 원에 비해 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B아파트는 동일 면적임에도 불구하고 사억 구천 구천만 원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다. 지하철역에서 팔백 미터 떨어진, 떨어진 것이기 때문에 오천만 원이라는 가격 차이가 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남보다 한 박자 빨리 정보를 활용하라. 이천 년대 초반 물류창고가 부족한 것이라는 정보를 듣고 한 박자 빨리 움직여 성공한 경우도 있다. 장모 씨는 향후 유통업이 활성화되면 물류창고가 부족할 것이라는 정보를 얻고 창고 임대업에 관심을 가지고 남보다 빨리 투자하였다. 영동고속도로와 중부고속도로 및 중부내륙고속도로 등과 음, 음, 접근성이 좋은 경기도 여주 지역에 토지를 매입하고 물류창고를 지었다. 이천 년대 초반에 토지를 싸게 매입하고 창고를 평당 백이십만 원에 건축한 덕분에 다른 창고 임대업자보다 삼 배 정도 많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올리고 있다. 물류창고의 흐름에 대한 정보를 얻고 이를 검증한 뒤에 남들보다 빨리 투자를 실행한 것이 중, 중요하다. 창고 임대업의 장점은 불황을 타지 않고 연평균 십 퍼센트 이상의 임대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 또한 기업을 상대로 하기 때문에 장기 임대가 많고 연체 걱정도 적으며 임대료 하락의 위험도 적다. 지인을 통해 정보를 얻어라. 건설업을 하는 친구의 소개로 상가에 투자하여 성공한 경우도 있다. 이모 씨는 친구의 소개로 팔 년 전 부천 중동신도시에 이십 평 전용면적 십 평의 상가를 평당 천구백만 원, 삼억 팔천만 원에 분양받았다. 분양 당시에 상권이 형성되지 않아, 않아 분양가 이하로 떨어졌고 세입자를 구하는 데 애를 먹었다. 한때 상가를 소개한 친구를 원망하기도 하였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칠 호선 개통되고 인근 전철역이 생기면서 상권이 나아지고 임대료도 껑충 뛰었다. 이천십칠 년 매매 당시 평당 삼천 원으로 상승하여 육억 원을 형성하였고 임대료도 이 배 이상 상승하였다. 시세 차익, 시세 차익과 임대 수익이란 두 마리 토끼를 함, 함께 잡았다. 이처럼 부동산 관련의 업계에 종사하는 지인을 통해 정보를 얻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주의할 점은 미분양된 나쁜 상가를 지인에게 소개하는 경우도 있으므로 본인이 검증 후 투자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지인을 통해 소개를 받더라도 반드시 검증하고 본인이 책임하에 투자해야 한다. 잘못, 잘되면 자기 탓, 잘못되면 조상 탓이란 말이 있듯이 부동산 투자는 잘되면 자기 탓이 되, 되지만 잘못되면 남의 탓이라 돌리는 경우가 많다. 통계정보를 활용해야 한다. 통계정보는 대한 정보는 미래의 부동산 흐름을 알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 이천십오 년 인구주택 총조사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오 년 우리나라 일 인 가구는 총 오백이십만 가구로 전체 가구, 가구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이십칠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다. 이는 이천십 년 사백이십이만 가구인 이십삼 점 구 퍼센트보다 구십구만 가구인 삼 점 삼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이다. 통계청은 십 년 후에 일 인 가구의 비중은 삼십사 퍼센트 넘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또한 국토교통부 발표에 따르면 이천십오 년 전국에 거래된 전용면적 사십 제곱미터 이하 초소형 아파트의 매매, 매매 거래량은 총 십삼만 팔천오백십사 건이며 이는 이천십사 년 십일만 오천구백팔십구 건보다 십구 점 사 퍼센트나 늘어난 수치이다. 특히 서울, 인천, 경기 등 수도권은 이천십사 년 오만 삼백삼십구만 건에서 이천십오 년 칠만 사천사백삼십육 건으로 사십칠 점 구 퍼센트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처럼 일 인 가구 증가는 시대적 흐름에 맞게 투자하는 전략도 필요하다. 사십 대 주부 이모씨는 일 인 가구의 통계와 소형 아파트 거래량에 대한 정보를 바탕으로 소형 주거시설을 투자하기로 마음먹었다. 젊은 직장인이 많은 광화문 인근에 소형 오피스텔을 매, 매입하였다. 분양면적 십 평짜리 오피스텔 일억 삼천만 원에 매입하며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백만 원을 받고 있다. 저금리가 지속되면서 현재는 은행 이자보다 삼 배 이상으로 임대수익을 얻고 있다. 일 인 가구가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소형 주거상품에 대한 수요는 지속될 것으로 판단되어 투자를 결심한 것이 맞아떨어졌다. 젊은 직장인과 외국인이 많은 광화문 지역은 대중교통의 접근성이 뛰어난 시세 차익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여기까지 읽겠습니다.